네, 로티캠프에 나오는 RCE 로티캠프 익스트림이라고 해서 동계에 제가 몇 번 썼던 텐트고요. 여기는 뭐 놀이터라서 pack down은 못했고 이렇게 그냥 string으로 쭉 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모양이 자세는 안 나오는데 참고하시고요. 실제 노지에서 피면은 이 하단 부분은 바닥에 바짝 줄여서 pack down을 하시면은 좀 짱짱하게 자세가 나옵니다. 물론 요 부분 여기가 겨울에도 pack down을 약간 처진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만약에 좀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 사실 이게 펄럭거려도 오히려 그 환기한테 도움이 돼서 저는 뭐 굳이 신경 안 씁니다. 그래서 실내가 이렇게 이게 달라붙거나 하진 않고요. 이너 텐트하고 요 부분 여기 ventilation 쪽에 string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쪽에 나중에 pack down해서 세게 당기면은 천정이 그나마 다소 좀 짱짱하게 나올 수 있고요. 요 측면에도 이렇게 string 거는 게 두 군데를 걸어서 한 곳으로 이렇게 pack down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하게 되면은 자세가 좀 짱짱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 pole이 있는 곳마다 이렇게 이제 강풍에 강하도록 이렇게 있었고 총 6개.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죠. 이쪽도 중앙에 이렇게 pack down을 하게 되면은 자세는 아마 짱짱하게 이렇게 빳빳하게 잘 나올 거라고 보고요. 총 string 요 가이드가 앞 전면, 후면, 그 다음에 좌우측 해갖고 총 3개씩 해갖고 총 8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 그림은 제가 심심한 낙서한 거고, 텐트에다가 이너 텐트 한번 출입구는 요 한쪽입니다. 그 정면에 그 양문 지퍼가 있어갖고 위에서 아래로 아니면 측면으로 볼 수 있고, 지금 요 하단에 밑에 이제 그라운드 시트 깔지 않은데 이제 요쪽 면도 그라운드 시트가 따로 있어요. 이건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신발을 신고 들어갈 때는 그라운드 시트를 접어서 요쪽 면에만 그 연출을 이렇게 장비를 놓더라도 뭐 배낭이라든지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 가을에는 사실 이렇게 그라운드 시트를 이쪽 면을 깔면 여기서도 뭐 굳이 뭐 넓진 않더라도 사람 한 명 잘 수 있는 야침 모드가 되겠죠. 그러면 밑에가 조금 뚫려 있긴 하지만 또 가능할 정도로 큽니다.
이너 텐트는 이렇게 스킨으로 안에 이렇게 걸이가 되어 있는 형태고, 상단에 메쉬하고 스킨이 같이 돼 있어요. 겨울에는 저는 이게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이 메쉬 사이로 바람이 들이치는 거를 그나마 조금 온기를 좀 막을 수 있게끔 해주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창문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D자형으로 문을 열게 됐고요. 보신 것처럼 굉장히 깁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발하고도 위아래도 남습니다. 이렇게 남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메쉬창 ventilation 여기서는 작동을 못하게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여기가 항상 환기가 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 이쪽 뒤에 앞면에 하나, 그 다음에 뒷면에 하나 오링을 해가지고 랜턴 걸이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앞에 뒤에만 걸면 이렇게 빛이 전체적으로 밝지 않아서 오링과 오링 사이에 이렇게 스트링을 낚시줄처럼 빨래줄처럼 걸어가지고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텐션도 좀 줄 겸 뭐라 그러나요? 여기다 이 중간에 내가 원하는 위치에 빨래가 됐던 아니면은 랜턴 같은 거를 겁니다. 어우, 덥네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이쪽에서 보는 전실 공간, 제가 발이 이렇게 있고, 굉장히 넓습니다. 제원을 아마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 스펙 나오는 텐트가 있을까? 제가 찾아보다가 못 찾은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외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무게는 좀 무거워요. 이 원단이 이런 식으로 약간 튼튼하긴 한 재질이긴 한데 정확히 뭔지 모르겠습니다. 대신 무게가 3kg가 좀 넘어가죠. 그래서 무게에 대한 부분은 포기하고 이걸로 백패킹을 등에 메고 배낭에 혼자 가기는 좀 부담스러운 무게가 아닐까 싶고요. 단 이제 노지라든지 자동차를 이용해서 올 때는 충분히 사용하는데 전혀 손색이 없는 거고, 네이처하이크나 다른 브랜드 거는 제가 사용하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아마 여기 원단의 무게 차이가 아마 제일 큰 것 같고, 대부분 이 안쪽에 있는 이너 텐트가 대부분 스킨 형태가 아니라 거의, 이것도 사실은 스킨이긴 하지만 이렇게 속이 이렇게 훤히 약간 비칠 정도로 바깥이 살짝 비칠 굉장히 얇은 면이긴 하지만 그래도 메쉬로만 돼 있는 것들이 대부분인데 거기에 비해서는 훨씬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옷 내복, 내의 얇은 내의 하나 더 입은 정도만큼 그만큼 효과 있지 않을까 싶고요. 이 정도 전실에 여기 그라운드 시트까지 있으니까 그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매번 이걸 지퍼 하나 더 달아서 저쪽도 양문형으로 열었다라면은 오히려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거 구조로 하절기에도 쓸 수 있는, 예, 형태가 나온다면은, 보통 이제 거실형 텐트 이렇게 해서 큰 형태로 하절기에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죠. 근데 요거는 이제 백패킹 형태로 해서 이것도 하절기로 쓸 수 있도록 뭐 측면이나 또는 여기 이쪽 후면 정도 개방을 할 수 있게끔, 특히 여기 이쪽 면, 예, 좌우 측면에 위에 이렇게 창문이라도 좀 있었으면 하단만이라도 뭐 지퍼로, 예, 뭐 개방할 수 있게끔 처마처럼, 그러면 거의 사계절로도 쓰는데 지장이 없었을까? 없지 않았을까 싶어요, 기능적으로. 그 다음에 이쪽 전면도 이 오리가 그려져 있는 요 봉제선 따라서 지퍼로 처리해서 요거를 개방할 수 있게끔 해줘도 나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뭐 여긴 그렇다 치더라도 요 좌우측 문만 이쪽도 열어주면, 예, 되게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에 그런 아쉬움은 있는데, 어차피 이게 동계에 특화된 텐트다 보니 굳이 그럴 필요 없고, 요거 하나만이라도 이 상태로도 지금은 만족도는 굉장히 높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혹시 노지에서 이제 팩이 안 박힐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건 이거 뭐 좀 억지스럽게 한 건데, 이쪽 그 pack down 하는 쪽에다 그 스트링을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그 주변에 큰 돌, 이렇게 돌 같은 경우는 왜 겨울에 딱 달라붙어 갖고 거의 안 떨어지지 않습니까? 예, 그런 형태로 연결하는 것도 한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몇 번 해봤는데, 할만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참고하시고요. 제일 좋은 거는 저는 이제 대못 갖고 다니니까, 예, 대못을 박는 게 콘크리트 대못입니다. 일반 대못 아니고. 그걸로 갖고 pack down을 저는 사용하고, 여름에도 그걸 써요. 15cm 이상 되면은, 예, 일반 그 땅에도 어느 정도 그 V팩 이상 정도 되는 지지력을 가지고 있고, 가장 좋은 건 뽑기가 편하더라고요. 대신 보관할 때 이제 하단부에 뾰족하니까 뭐라 그러나요? 약간 스펀지 같은 걸 이렇게 대가지고, 예, 보관만 잘 하시면, 뭐 하드케이스에 보관해도 상관없고요. 약간 연필통 같은 거 있죠? 예, 그렇게 놓고 보관하시면 좋으니까 참고하십시오. 예, 이상 로티캠프 그 RC, 이게 라브라고 그랬나요? 라브 애벌레, 예, 텐트 리뷰 마치겠습니다.